새해를 시작하면서 또 이렇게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시간을 보내며 또 하나님과 교제하고 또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새해를 <clears throat> 맞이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런 다짐들을 합니다. 그래서 새해 다짐 그러면 보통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게 운동하기, 공부하기, 금연, 금주, 독서하기 뭐 이런 것들을 다짐을 합니다. 물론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도 많지만 그래도 이렇게 살아보려고 새해마다 다짐을 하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새해 다짐을 합니다. 우리의 신앙적인 새해 목표를 세우기도 하지요. 많은 경우 새해 목표를 세우는 것들을 보면 올해는 내가 성경을 일독하겠다. 올해는 내가 기도 생활을 좀 더 열심히 하겠다. 뭐 기타 이런 다짐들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짐들을 이렇게 쭉 보면 하나같이 대부분은 믿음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당연하지요. 우리가 올 한 해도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새해 소망과 새해 다짐을 이렇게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성도님들은 올해 어떤 신앙적 다짐을 하셨습니까? 여러분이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소망을 가지고 올해를 시작하셨으며 혹 그 소망을 가지고 지금도 그것들을 지키고 있는 것들이 있는지 한번 묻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clears throat> 새해 소망처럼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신앙이 이렇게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 우리 자녀들도 이렇게 믿음이 성장하기를 우리는 소망하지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믿음이 성장했는지 때로는 잘 모르겠다라는 거죠. 그런 것 같은데 또 보면 그렇지 않는 것 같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간혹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키를 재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 성장했는지를 어떤 측정할 수 있는 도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죠. 그래서 보통은 <clears throat> 교회에서 교회 생활로 신앙의 성장을 측정하려고 합니다. 얼마만큼 예배에 잘 나오는지, 성경 공부에 참석하는지, 기도에 참석하는지, 얼마만큼 헌금을 하는지, 봉사활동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 저 사람이 믿음이 많이 좋아졌어. 혹은 믿음이 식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어느 경우에는 교회를 몇 년 다녔는지, 어떤 직분을 받고 있는지, 어느 교회에는 어떤 신앙적 훈련 과정을 받았는지로 믿음을 평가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겠지만 <clears throat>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믿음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렇게 되면 좋겠다는 생각도 합니다. 우리 한국말의 속담에 서당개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해서 교회도 한 10년 이상 다니면 다 그 사람들이 믿음이 그냥 그렇게 좋아졌으면 믿음이 좋다라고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교회를 오래 다닌 것은 귀한 것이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오래 하는 것은 장점이 있습니다. 모태 신앙인들 중에 훌륭한 신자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모태 신앙이거나 아니면 교회를 10년, 20년 혹은 30, 40년을 다녔기 때문에 예배를 드려도 감격이 없고 교회의 어떤 신앙생활에 또 교회 생활에 오히려 더 형식적으로 머물거나 아니면 자꾸 한계 설정을 정해놓고 거기까지만이라고 하는 모습들을 더 많이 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꼭 교회를 오래 다닌 것뿐만 아니라 어떤 직분이나 교회의 신앙 훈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것들로 신앙의 성장을 평가하기는 믿음이 좋다 흔히 말하기에 그렇게 평가하기는 너무 어렵다라는 거죠. 우리 자신을 봐도 그렇습니다. 어느 때는 내가 믿음이 있는 것 같다라고도 어느 경우에는 나에게 정말 이렇게 믿음이 있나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요. 고난을 받으며 흔들릴 때는 정말로 내가 믿음이 이렇게 약한가라고 생각될 때도 있고 또 <clears throat> 때로는 신앙의 회의가 들 때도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고난을 당하며 믿음이 흔들리다가 믿음이 성장하는 경우도 있고 신앙이 무엇인가라고 이렇게 회의적인 생각이 들다가도 그렇게 고민하고 방황하다가도 어느 순간에 믿음이 자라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2021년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어려운 상황으로 시작하는 올해에 여러분의 삶 속에 믿음이 작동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만 다니고 교회 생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 속에 믿음이 작동되어서 내가 살아가는 내 삶에 많은 어려움과 때로는 아픔들이 있다 할지라도 믿음이 작동하여서 믿음으로 승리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있는 2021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이, 자녀들이, 또 교회가 이러한 경험을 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번 일주일 동안의 기도의 주제를 이것이 믿음의 삶이다 라고 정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믿음이 성장하고 어떤 믿음의 모습이어야 되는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clears throat> 첫 번째로 나누고 싶은 믿음에 관련된 주제는 무엇이냐면, 믿음의 삶은 익숙함이 아니라 친밀함이다 입니다. 믿음이 자라는 것은요, 감정은 아닙니다. 내 감정이, 내가 믿음이 좀 자란 것 같아 라고 느껴진다고 해서 그것이 믿음이 자랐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또 한 가지, 익숙하다고 해서 그것이 믿음이 자랐다고 할 수 없습니다. 교회를 오래 다니면 우리는 교회 생활에 익숙해집니다. 교회 용어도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르다가도 교회 용어가 익숙해지고, 성경을 말하면 그게 구약인지 신약인지도 잘 모르다가도 좀 알게 됩니다. 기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처음에는 어떤 모임이나 이럴 때 기도하라고 하면 기도하는 게 너무 부담스럽고 너무 힘들었는데 어느 순간 대표로 기도할 수도 있게 됩니다. 아니, 유창하게 기도도 하게 됩니다. 그렇게 그런 교회 생활들이 혹은 신앙생활들이 익숙해진다고 해서 내 믿음이 성숙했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교회 생활의 익숙함이지 믿음의 성숙, 성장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 생활의 익숙함을 믿음의 성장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사실 예배가 익숙해지면요, 이런 현상이 일어나죠. 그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그 예배의 감격이 하나님을 향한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을 향한 경우가 더 많게 됩니다. 그래서 자꾸 예배를 드리는 동안에 내 감정이 어떠했는지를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가 좋았다 라고 평가하는 대부분의 경우는 자꾸 내가 감정이 어떠했는지를 가지고 이렇게 <coughs> 평가한다라는 거죠. 믿음의 삶은 익숙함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친밀함을 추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coughs> 왜냐하면 익숙함은 내 삶에 성숙이나 영향을 가져다 주진 않습니다.
친밀함이, 주님과의 친밀함이 내 삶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작동하기 위해서는 익숙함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쫓아가야 됩니다. 친밀함이라는 이 단어의 히브리어가 소드입니다. 소드. 이것은 <clears throat> 숨기는 것 없이 아주 가까운 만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뜻을 아주 밝게 이야기하는 것을 친밀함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시편 25편 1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그래서 이 친밀함, 하나님과의 친밀함, 이것이 믿음이 작동되고 이것이 오늘 우리의 믿음을 성숙을 가져오고 우리의 삶의 변화를 가지고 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본문 누가복음 7장에 보면 이 시몬이라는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저녁 만찬에 초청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아마도 이 사람은 예수님께 호의적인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이 끝난 다음에 저녁 만찬에 초대하죠. 당시에 중동 지역에 몇 가지 에티켓이 있었는데 귀한 손님이 오면 먼저는 입맞춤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식사 전에는 발을 씻어야 되는데 정말 귀한 손님이 오면 주인이 발을 직접 씻겨주거나 그렇지 않으면 종들을 시켜서 발을 씻어줍니다. 반갑지 않더라도 최소한 발 씻을 물을 주어야 되는 게 에티켓입니다. 그리고 정말 또한 귀한 사람이 오면 머리에 부을 기름도 제공했습니다. 그런데 시몬의 집에서는, 바리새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시몬의 집에서는 입맞춤의 환영도 발 씻은 과정도 받지 못했다는 거죠. 주님을 초청하기는 했어요. 그런데 주님과 어떤 관계를 맺지 않고 있는 대목입니다. 이게 지금 시몬이에요. 그때 그 동네에 죄 지은 여자라고 하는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아마도 죄 지은 여자라고 하는 것 보니까 그 여인은 그 마을에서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는 죄인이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그 여인이 창녀였을 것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녀는 초대받는 손님도 아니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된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여자가 감격하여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는 주변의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와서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발을 닦고 그 발에 입맞춤을 하고 향유를 붓습니다. 그 여인의 등장도 불편한데 그 여인의 행동은 더 불편한 거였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이 두 사람을 비교합니다. 바리새인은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인데 주님은 그 여인을 향하여 사랑이 많다라고 말씀하시고, 반대로 이 바리새인 시몬을 향하여는 믿음이 적다, 아니 믿음이 없다, 사랑이 없다, 사랑이 적다, 사랑이 없다라고 결론 내리시죠. 주님을 초대했는데 주님과 관계가 없어요. 이 여인은 주님을 사랑했기에 주님께 가까이 나와 입맞춤도 발씻음도 향유를 부은 일을 했다라는 것이죠. 사랑은 낭비와 허비가 아깝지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였기에 눈물을 흘렸고 아낌없이 향유 옥합을 깨뜨렸다는 것입니다. 향유 옥합이 당시에는 너무 귀한 거였고 개봉하면 그 자리에서 다 소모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coughs> 개봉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coughs> 그런데 예수님을 사랑하였기에 이 모든 것들을 다 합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계산하지 않고 가까이 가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우리가 신앙생활에 익숙해지는 것처럼 한다면 계산을 하고 갑니다. 여기까지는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데 우리의 시각이 정말 주님을 향하여 주님을 사랑한다는 그 고백으로 간다면 우리는 계산이 아니라 가까이 가서 기꺼이 낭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녀들이요, 한국에 있는 자녀들이 부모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 요즘 현대에 얼마 정도 되는지 아십니까? OECD 평균이 하루에 157분을 부모가 자녀들과 함께 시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그에 반해서 한국은요, 48분, 하루에 48분입니다. 아빠가 자녀랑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것이 하루에 얼마인지 아십니까? 아빠가 자녀들과 시간을 보내는 게 OECD 평균 하루에 47분입니다. 한국은요, 3분입니다. 3분.
여러분, 뭔가 잘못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정말 사랑한다면 함께 보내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가치가, 우리의 믿음 생활이 정말 바르다면 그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자꾸 우리는 믿음이 자라고 믿음이 성숙해지는 것은 익숙해지는 게 아닌데, 이제는 내가 뭔가 좀 교회 생활을 알겠어라는 것이, 이제 나는 그래 교회 오래된 사람이야, 나는 믿음이 괜찮은 사람이야, <clears throat> 스스로 착각하고 있지 않느냐는 거예요. 정말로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가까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리새인은 종교적 익숙함은 있었지만 주님을 사랑하기에 주님께 가까이 나가는 친밀함은 없었다는 거예요. 오늘 2021년 익숙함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친밀함을 쫓아가십시오. 매일매일의 삶에 주님과 친밀함을 통하여 여러분의 믿음이 작동되고 여러분의 삶 속에 믿음이 성장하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어떤 소망 품으셨습니까? 제가 질문했죠. 혹 아무런 소망을 품지 않고 아무런 새해 다짐을 하지 않았다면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주님과 더 가까이 가겠다. 더 가까이 주님과 더 친밀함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라는 그 소망이, 그런 다짐이 여러분의 올 한 해 다짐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기도회를 통하여서 종교적 익숙함이나 종교적 형식을 쫓아 이 기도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이 기도회를 통하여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고 주님과 교제하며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말로 별 볼 것 없는 이 여인이었지만 그 향유 부은 여인에게 사랑함이 많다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의 그 음성이 우리 은혜샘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들려지는 역사가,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clears throat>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